안녕하세요. 브롤돌이의 브롤이에요. 안녕.
안녕.
오늘 제가 처음 시작하는 날이라 특별한 걸 준비 했습니다. 무엇인지 알아챈 분들 있나요? 아직 못 알아챘죠. <gasps> 자, 근데 요즘 유행하는 브롤스타즈 아세요? 그 레온옷이 출시됐대요. 저는 사고 싶은데 아빠가 안 사준대요. 그런데 자고 일어나 보니까 보여드릴게요.
<gasps>
이게 있더라고요.
안녕.
이거 혹시 뭐 있는지 아세요?
안녕. 아니요.
이게 뭐야?
몰라.
핸드폰에 쳐볼게요. 잠깐만요.
It's you, man.
아, 쳐보니까 브롤티라는군요. 잠시 기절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삐. 일단은 제가 브롤티를 한번 준비했는데요. 준비한 게 아니라 산타 할머니가 준 거라고요.
네.
산타 할머니를 믿습니다. 산타 할아버지는 진짜 믿어요.
잠깐만.
오빠가 밤에서
비켜봐. 너 알람 몇 분 남았니?
잠깐만요. 자,
아! 세팅을 좀 잘 해놔.
일단은 브롤티를 한번 입어보는 게 아니고요. 지금 밤이라서 좀 안 되는데요. 한번 그래도 입어보겠습니다. 잠시만 오빠랑 놀아주세요.
네.
응, 오빠 놀아.
응애, 응애. 꺼야지. 탈의 중. 탈의 중. 보시면 안 됩니다. 보시면 안 됩니다. 3초만 참아주세요.
봐주세요.
아직 보면 안 됩니다. 3, 2, 1. 이제 그래도 봐도 됩니다. 잘 때까지 놀아보겠습니다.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이겼쥬? 아니면 졌쥬?
나갔습니다. 더 됐다고.
알겠어. 무슨.
아니, 알겠. 빨리 줘.
잠깐만.
슐리야, 빨리 줘.
내가 왜 셸리냐?
자, 한번 브롤을 한번 입어봤는데요.
네? 왜요?
이걸 치우고 한번 볼게요.
왜요?
안녕.
약 15초 걸립니다.
자, 오늘은 특별하게 레온 옷을 입어보였고요. 산타 할아버지가 준 게 아니라고요? 아니에요. 사실 산타 할아버지가 엄마 아빠 말을 잘 들어서 사주신 거예요. 시청자분들도 엄마나 그런 아빠나 말을 잘 들으면 이렇게 자신이 좋아하는 선물을 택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바로 엄마 아빠의 사랑을 노력하기 때문이에요. 일단 레온 옷을 입어봤는데 의상을 좀 보죠. 일단 거울로 볼게요. 자, 이렇게 의상이 되었고요. 또 가까이서 <laughs> 핸드폰 안녕. 일단 저희가 또 한 걸 준비했어요. 두구두구두구. 오빠가 그린 건지 제가 그린 건지 맞춰보세요. 1번입니다. 오빠가 그렸나요? 제가 그렸나요? 아랫부분을 보서는 누가 그린 건가요? 따단딴딴따. 뭐인가요? 레온이라고요? 상어 레온입니다. 맞았습니다. 레온이나 하신 분들 상어 레온이라고 하실 분들 레온은 90점, 상어 레온은 2만 점 드립니다. 자, 이건 누가 그렸게요? 당연히 오빠라고요? 아니에요. 이거 제가 그린 거예요. 옆에 이렇게 꺼내면 아직 이거 찍찍이군. 어쨌든 오늘은 좀 여기가 망가져 있네. 오늘은 제가 특별한 걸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고 알람 설정 구독과 구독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